안녕하세요, 회안입니다. 제가 비키니를 샀는데요. 저는 가슴이 65AA 컵이라서 시중에 사이즈가 없어요. 너무 작다 보니까. 그래서 비키니를 안 입었어요. 안 입는 게 아니지, 못 입었어요. 사이즈 없어서. 물놀이도 별로 안 좋아하고 그냥 큰 사이즈를 물놀이 할 때 입는다고 하더라도 의도치 않은 자꾸 벗겨지더라고요. 노출 사고가 있어서 안 입었는데 그래도 비키니 한 번은 입어봐야 되지 않나 해서 사봤습니다. 사실 오래 산 건 아니고 작년에 사놓고 제가 물놀이를 안 해가지고 안 입었는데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이렇게 들고 있어서는 어떤 모양인지 잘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. 이렇게 있고 위에 끈이랑 밑에 끈이랑 뒤에는 그냥 묶어서 하는 그런 형태고 뽕은 없어요. 이거를 한번 입어볼게요. 65AA 컵이 비키니를 입었을 때 현실적인 모양새? 핏? <laughs> 짜란! 뒷모습 이렇게. 제가 가슴만 작은 게 아니라 갈비뼈도 둘레도 작아서 진짜 최대한 꽉 조여야 돼요. 그리고 현실적인 핏. 이거 봐. 이게 줄이 원래 거기 모델 언니들은 이렇게 딱 당겨져가지고 되게 빵빵하고 여기 골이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요. 일단 저는 살면서 골이란 걸 가져본 적이 없어요. 보통 아무리 가슴이 작아도 모으면 있는데 모을 게 없어. 그냥 아스팔트 껌딱지, 건포도, 앵두. 암튼 그렇고요. 그래서 처음 샀을 때 이게 너무 이렇게 헐렁헐렁 거려가지고 너무 안 예뻐 보이는 거예요, 이게. 아, 이거 못 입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방금 입으면서 깨달은 사실이거든요. 얘를 이렇게 살짝 당길 수가 있더라고. 이렇게 하면은 가슴이 없어도 조금 팽팽까진 아니더라도 흐물흐물해 보이지 않는 것까지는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또 놀다 보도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헐렁헐렁 거릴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세팅을 하면 될 것 같고, 절대 못 숙여. 숙이면 바로 젖꼭지가 보여가지고. 아닌가? 아무튼 그래가지고 사실은 이거를 사면서 정말 물놀이하다가 혹시 모를 노출 사고가 있을까봐 이렇게 패드도 같이 샀거든요. 뽕이 있는 건 아니에요. 나 어차피 가슴 작은 게 콤플렉스는 아니라서 뽕은 아니고 그냥 이게 벗겨지더라도 이게 노출이 되게끔, 내 꼭지스가 아니라 이게 노출이 되게끔 사봤거든요. 처음 사고 이것까지 착용해서 입어봤을 때는 내가 가슴이 워낙 없다 보니까 요 부분이 살짝 노출이 되더라고. 그래도 내 꼭지 노출하는 것보다 낫겠지 하고 별 핏의 차이는 없었어요. 얘를 착용을 하더라도 그냥 노출 사고 막아주는 방지용? 그러려고 산 거니까.
지금 뭐 저거까지 착용은 안 할게요. 그냥 65AA 컵의 비키니의 현실적인 핏은 이거다. 밑에도 입어보고 싶은데요. 난 노딱 걸릴 것 같아요. <laughs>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생각보다 그 상체만 빈약하고 하체에 살이 많아가지고 <laughs> 너무 똥꼬가 끼더라고. <laughs> 똥꼬가 끼는 거 아니고 앞에도 끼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안 될 것 같아요. 근데 옆모습. 근데 생각보다 괜찮네? 나 이거 처음 샀을 때 내가 잘못 입어가지고 되게 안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다시 입어보니까 괜찮네요. 저 이거 입고 물놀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든 당당하면 진짜 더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. <laughs> 안녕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. 제발 노땅 안 먹기를 이 영상. 아니, 가슴거울 없으니까 안 먹지 않을까? 나 어떤 것도 노출하지 않았는걸. 노출할 게 없으니까. 안녕.